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과학선생님 김싸티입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어, 제가 녹화를 계속해서 잠깐 중단을 했다가 어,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급하게 필요하다고 해서 예, 다시 이렇게 녹화를 켜게 됐습니다. 좀 급하게 어, 좀 진도를 나가게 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어, 일단 오늘은요, 이 성질이 다른 공기덩어리라는 어, 단원의 것을 한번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요 단원에서는요, 일단 맨 첫 번째로 기단이라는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단이라는 개념. 자, 그리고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의 특징. 예, 우리나라 주변의 기단의 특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 오늘 수업의 가장 하이라이트, 전선의 개념을 좀 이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전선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처음에 기단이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할게요. 어, 기단은요, 어, 그냥 사전적 정의를 먼저 좀 읽어보겠습니다. 넓은 장소에 오래 머물러 성질이 비, 지표와 비슷해진 큰 공기 덩어리입니다. 일단 큰 공기 덩어리인데, 큰 공기 덩어리인데 얘네들이 넓은 장소에 오래 머물러서요. 어, 얘네들의 성질 자체가 지표랑, 그러니까 얘네들이 머물고 있었던 지표랑 굉장히 비슷해진 큰 공기 덩어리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요, 얘네들이 만약에 고위도에서 계속해서 머물러 있었다 라고 한다면 얘네들은 어, 고위도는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는 지금 어떤, 어떤 지역이죠? 차가운 지역입니까? 뜨거운 지역입니까? 예, 당연히 차가운 지역입니다. 차갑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여기서 머물러 있던 그 공기 덩어리의 성질은 얘네들은 고온일까요? 저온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저온입니다. 저온의 성질을 얘네들이 띠게 되겠죠. 그러니까 즉, 어, 얘네들이 머물러 있었던 지표의 성질하고 얘네들이 비슷하게 형성되는 그런 큰 공기 덩어리, 요거를 우리는 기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 기단이 발생하는 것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기단이 발생하는 특징들을 몇 개를 좀 볼게요. 첫 번째로는 음, 일단은 바람이 약해야 돼요. 바람이 약하다라고 한다는 것은 얘네들의 공기의 이동이 적다, 즉 한 곳에 정체돼서 쭉 머물러 있을 수 있다, 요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고기압이어야지 좀 잘 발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기압 같은 경우는요, 얘네 고기압은 지금 상승기류입니까? 하강기류입니까? 얘네들은 하강기류입니다. 고기압 같은 경우는 하강기류예요. 그죠? 예. 하강이 됐기 때문에 얘네들은 고기압이 형성이 된 거잖아요. 그지 않습니까? 공기들이 계속해서 내려와야 얘네들의 고기압으로 형성이 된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왜, 왜 그러면 고기압이냐? 자, 공기들이 내려와야, 지표 쪽으로 내려와야 지표의 성질과 굉장히 비슷해지겠죠.
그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첫 번째, 바람이 약하고, 두 번째, 고기압이 정체돼 있을 때 잘 발달한다. 네. 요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좀 해 주시면 좋겠고요. 반면에 잘 발달되지 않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공기 이동이 활발한 해안지방. 자, 해안지방 같은 경우는요, 잘 보시면은 이거 육지하고요, 그 다음에 바다하고의 경계면이에요. 해안지방은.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어정쩡합니다. 어? 건조한가? 어? 습한가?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게 성질이 딱 명확하게 결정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온대지방입니다. 자, 온대지방 같은 경우는요, 고위도와 그 다음에 저위도의 중간입니다. 중간이다 보니까 온도가 뭔가 딱 명확하게, 아, 얘네들이 있기에는 뭐 뜨거운 건지 차가운 건지 얘네가 또 변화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여러분들 온대지방의 가장 대표적인 곳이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단이 발달하기는 정말 어렵겠죠. 그죠? 삼면이 바다고요. 그 다음에 온대지방에 지금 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음, 진짜 기단이라는 곳이 우리나라 주변에서는 발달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요, 기단은요, 공기 덩어리가 고위도나 혹은 저위도의 넓은 대륙, 어, 넓은 대륙이나 해양에 오랫동안 머물면서 생성이 되는 것인데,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고위도나 저위도 같은 경우는 이 기단의 온도를 결정짓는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넓은 대륙이나 해양 같은 경우는요, 이 기단의 습도를 결정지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친구들? 네, 그래서 어, 이 기단의 성질은요, 발생지의 성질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고위도에서는 기온이 낮은 기단, 저위도에서는 기온이 높은 기단이 발생을 할 수 있고요. 대륙에서는 건조한 기단, 해양에서는 다습한 기단이 형성이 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이제 북태평양 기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 북태평양 기단이 어디에서 만들어질까요? 바다에서 만들어집니다. 네, 바다에서 만들어집니다. 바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은 습할까요? 아니면 건조할까요? 그렇죠. 습한, 다습한 기단이 형성될 수 있겠다. 잠깐만요. 북태평양은 어디, 어디 근처에 있죠? 여러분 고위도에 있습니까? 저위도에 있습니까? 얘네들은 저위도에 있습니다. 저위도에 있다 보니, 저위도에 있다 보니 얘네들은, 저위도는 뭐죠? 적도입니다. 얘네들은 고온일까요? 저온일까요? 그렇죠. 고온입니다.
그래서 북태평양 기단 같은 경우는요, 북태평양, 북태평양 기단의 성질은 고온 다습한 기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북태평양 기단의 고온 다습한 성질이 우리나라에 언제 어느 날씨에 영향을 주죠? 어느 계절의 날씨에 영향을 줄까요? 바로 여름 날씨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단의 세력이 강해지게 되면은 여름 날씨에 고온 다습한 요런 날씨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기단이 그러면은 계속해서 가만히 있을까요? 아닙니다. 얘네들은 움직입니다. 얘네들 계속해서 움직이거든요. 자, 발생지. 원래 아까 북태평양 기단 이야기했었습니다. 어, 북태평양의 바다 위에서 만약에 발생을 했는데 이 기단들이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자, 성질이 완전히 같은 곳으로 움직이지 않겠죠. 성질이 다른 곳으로 이동해 가면은요, 이 기단의 성질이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 건조한 기-, 건조한 곳으로 간다, 아니면 뭐 추운 곳으로 간다 했을 때 이 기단 자체도 어, 그 이동하는 그 육지의 성질에 따라서 얘네들이 충분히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차고 건조한 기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차고 건조한, 차고 건조한 기단입니다. 근데 얘가 따뜻한 바다 위를 지나게 되면 어, 기단의 성질이 조금씩 바뀌면서 얘네들이 어, 날씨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자, 기단 아래쪽 기온이 높아지게 됩니다. 기단 아래쪽 기온이 높아지게 돼요. 자, 기온이 높아진다. 기온이 높아지게 되면은 친구들, 요거는 이 높아진 게 따뜻한, 따뜻한 공기는 위로 가나요? 아래로 가나요? 그렇죠. 위로 갑니다. 얘네들은 상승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서 바다에서 수증기를 공급을 받죠. 그죠? 바다에서 수증기를 굉장히 많이 공급을 받게 됩니다. 다습하죠. 그래서 수증기를 공급받은 기온들이 어, 올라가게 됩니다. 얘네들이 올라 상승을 하게 되면서 뭐를 형성해요? 구름을 형성하게 되고, 이 구름이 형성되다 보니까 비가 눈이, 비나 눈이 이렇게 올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즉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기단이 계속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면서 성질은 계속해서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친구들? 자, 그러면은 오늘, 아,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우리나라 주변에 영향을 주는 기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네 가지입니다. 총 네 가지 기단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시베리아 기단, 오호츠크해기단, 양쯔강기단, 북태평양 기단, 요 네 가지 기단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시베리아 기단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한랭 건조합니다. 얘네들이 만들어지는 곳이 바로 시베리아 쪽이죠. 고위도고요.
고위도고 내륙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한랭 건조한 기단이 어, 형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호츠크해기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여러분 고위도죠. 고위도긴 한데, 고위도이기는 한데 여기는 지금 바다에서 만들어지네요. 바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습합니다. 다습하고 고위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 한랭, 자, 그러니까 즉 저온이죠. 한랭 다습한 성질을 갖고 있는 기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쯔강기단 한번 보겠습니다. 양쯔강기단 같은 경우도 여러분 내륙에서 만들어지죠. 요거 먼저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내륙에서 만들어지고, 자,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저위도입니다. 저위도에서 만들어집니다. 저 저위도에서 만들어지다 보니까 얘네들은 고온 건조한 기단이 형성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북태평양기단 했었죠. 바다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바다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습한 성질을 가지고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같은 경우는 저위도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위도 같은 경우는 예, 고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온 다습한 예, 요런 어, 성질의 기단이 형성이 될 수가 있겠다. 자, 여러분들 느낌이 오시지 않습니까? 한랭 건조한 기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언제 영향을 줄까요? 그렇죠. 바로 겨울입니다. 겨울에 영향을 주고요. 그 다음에 어, 고온 건조, 그러니까 좀 따뜻하면서 좀 건조한, 우리나라의 사계절이 사계절 중에서 건조한 날씨를 갖고 있는 거, 겨울 말고 그렇죠, 가을과 봄, 봄 가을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됩니다. 양쯔강기단이 봄 가을에 영향을 많이 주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북태평양기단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는 여름에 여름에 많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어, 오호츠크해기단은 그럼 선생님 언젠가요? 아, 오호츠크해기단 같은 경우는 초여름에 영향을 조금씩 줍니다. 요거는 굉장히 짧아요. 영향을 주기는 주는데 어, 여기서 지금 이쪽 위쪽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 지금 저희가 우리나라가 지금 뭐가 있습니까? 이 태백산맥이 있습니다. 태백산맥이 있어서 요, 요 기단의 영향을 크게 받지는 못하고요. 다른 내륙은 크게 받지는 못하고 동해안 지역에만 조금 영향을 예, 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요. 자, 양쯔강기단 온난 건조하고 봄, 가을에 영향을 줍니다. 따뜻하고 건조한 기단이 되겠습니다. 자, 오호츠크해기단은요, 한랭 다습하고요. 초여름에 동해안의 서늘하고 습한 날씨를 형성을 하게 만들어주게 되고요. 북태평양기단 같은 경우는 고온 다습하면서 여름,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무덥고 습한 날씨 때문에 폭염이 나타나게 되고 열대야가 나타나게 되죠. 자, 여러분 이 열대야라고 하는 것은요, 어, 최저기온이 한, 저, 하루 최저기온이요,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씨 이상을 계속해서 유지를 할 때 요거를 열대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시베리아기단 같은 경우는, 시베리아기단 같은 경우는 한랭 건조하면서 한랭 건조한 성질을 갖고 있고요. 겨울에 영향을 주게 되겠습니다. 춥고 건조한 날씨, 그 다음에 한파를 에, 일으키는 주 원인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이번 시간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바로 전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바이.